안녕하세요. 역사돋보기입니다. 프랑스의 역사 마지막 19부입니다. 샤를 드골 주도로 수립된 프랑스 제5공화국은 60년대 안정기를 구가했습니다. 프랑스 현대사의 황금기라고도 불리며 산업화와 도시화의 절정을 찍었죠. 프랑스의 국제적 이미지가 다시 부상하고 GDP는 고공성장합니다. 프랑스는 프랑스의 위대함을 앞세우며 유럽 내 지도국을 자임했습니다. 이러한 자의식 상승으로 프랑스는 더 이상 미국 중심의 세계 질서에 끌려가지 않겠다며 샤를 드골은 1966년 프랑스의 주권과 외교적 독립이라는 명분으로 북대서양 조약기구 일명 나토에서 탈퇴했습니다. 나토의 지휘체계가 사실상 미국 주도의 권한으로 프랑스의 군사전략적 결정을 제약한다고 보고 샤를 드골은 탈퇴를 결정했던 거죠. 아울러 프랑스 주도로 기존 유럽의 여러가지 경제 공동체들을 하나로 합치기로 결정, 1967년 유럽 공동체 일명 EC를 조직하였습니다. 유럽 공동체는 회원국 간 관세 철폐, 공동 농업정책, 단일 시장 추진 등을 통해 경제적 정치적 통합의 기반을 마련했죠. 자, 하지만 이러한 프랑스의 안정기는 1968년 대격변의 사건이 터지면서 위기를 맞이합니다. 분명 60년대는 프랑스의 경제 부흥기이기는 했지만 동시에 농촌 붕괴, 청년층의 소외, 노동자 불만 같은 사회적 긴장이 축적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권위주의적 통치, 세대 간 단절, 사회 개방의 지연은 젊은 세대와 지식인들의 불만을 키우기도 했죠. 이러니 젊은 학생들 사이에서 사회주의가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었습니다. 특히 대학 진학자가 급증했음에도 불구하고 낙후된 시설과 비민주적인 학제 운영이 청년층의 분노를 자극하고 있었죠. 여기에 1960년대 자체가 미국에선 베트남전 반전운동이 격렬하게 진행되고 있었고 2차 세계대전을 경험하지 않은 세대는 제국주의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하고 있었기에 미국과 서방세계의 베트남전에 대해 또 한 번의 제국주의라며 규탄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미국의 히피 문화도 유럽으로 많이 유입되고 있었죠. 60년대 학번 프랑스 대학생들은 2차 세계대전을 겪지 않았거나 갓난아기 때 겪은 세대가 20대가 된 케이스로 기존 프랑스의 체제와 관습에 대해 대단히 불만이 많았습니다. 워낙에 거침이 없고 자유를 향한 갈망이 엄청났던 세대였죠. 1968년 3월 파리 근교 낭테르 대학교에서 대학생들이 학내 통제와 남녀 기숙사 분리 규정에 항의하며 시위를 벌였는데 경찰이 이를 강경 진압해버렸습니다. 경찰들의 강경 진압 소식이 파리 내 대학생들에게 퍼지자 대학생들은 학교를 불문하며 들고 일어났고 특히 심했던 곳이 파리의 소르본 대학교였습니다. 소르본 대학교 학생들마저 수백 명이 체포되고 경찰들이 대학교를 점거해버렸습니다. 공권력이 대학교를 점령했다며 불만이 더 확산되면서 분노한 학생들과 시민들이 파리 시내로 몰려나와 격렬한 시위를 벌였습니다. 그 정점이 1968년 5월이었고 시위대들은 옛 프랑스 대혁명 때처럼 바리케이트를 치고 화염병과 돌들을 투척하며 강경 시위로 번졌습니다. 언론은 이를 5월의 밤들이라 부르며 연일 대서특필했죠. 처음엔 단순한 학생운동이었지만 곧 노동자들의 대규모 연대 총파업으로 확산되었습니다. 노조는 임금 인상과 근로조건 개선을 요구하며 공장 가동을 멈췄고 전국적으로 약 1,000만 명의 노동자가 파업에 동참했죠. 공장, 교통, 통신이 모두 마비되자 프랑스는 사실상 국가 기능이 정지된 상태에 놓였고요. 파리 거리는 상상력이 권력을 잡는다, 뭐 이런 급진적 구호로 뒤덮였습니다. 68혁명은 프랑스 예술계에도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혁명 이전까지 프랑스 예술계는 국가 제도나 아카데미 중심의 보수적인 질서에 묶여 있었고 영화, 미술, 문학 모두 엘리트 중심의 체계 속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하지만 68혁명을 기점으로 젊은 세대 예술가들은 기존 질서에 순응하지 않는 예술을 외쳤고 예술은 사회 변혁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믿음이 확산되었습니다. 당시 누벨바그 사조를 이끌며 영화계의 상징적인 인물 장뤽 고다르는 영화의 정치성을 강조하였고 프랑스 국립영화센터와 칸 영화제가 혁명 시기에도 상영을 진행한다고 하자 예술이 현실과 단절되어서는 안 된다며 상영 중단 시위를 주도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1968년 칸 영화제는 혁명의 여파로 조기 중단되었고 이는 프랑스 영화사에서 전례 없는 사건이었습니다. 고다르는 이후 영화는 무기다라는 신념 아래 전통적인 서사와 미학을 거부하고 선전적이고 실험적인 정치 영화를 제작했죠. 미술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화가와 디자이너, 학생들이 아틀리에 포퓰레르, 일명 인민공방을 조직해 혁명 구호를 담은 포스터와 그래픽을 제작했는데 거리의 미술로 불린 그 포스터들은 예술의 사회 참여를 상징하는 아이콘이 됐습니다. 또한 기존의 상업 갤러리 중심 체계를 비판하며 예술이 대중의 손에 있어야 한다는 인식이 확산되죠. 즉 68혁명은 프랑스 예술을 제도 안의 예술에서 거리와 대중의 예술로 전환시킨 분수령이었습니다. 이후 예술계는 정치적 발언과 사회적 실천에 장애되었고 프랑스뿐 아니라 전 세계의 실험예술, 페미니즘 미술, 참여예술운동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정도로 대규모 시위가 확산되고 새로운 패러다임이 창출되면서 정치권도 이에 대해 반응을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초기엔 당황했던 드골 대통령이었지만 군부와 보수층의 지지를 재확인한 뒤 질서 회복을 선언했습니다. 드골은 5월 30일 라디오 연설을 통해 국회를 해산하고 조기 총선을 실시하겠다고 발표했죠. 시간이 지나면 시위 규모도 위축되고 6월 들어 파업도 서서히 끝났죠. 총선에서는 드골파가 압승하면서 엄청난 정치적 변화를 이끌어내지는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68혁명은 프랑스 사회 근간을 뒤흔들어 놓은 사건이었으며 이 운동은 권위주의적인 정치 문화의 균열을 내고 세대 간 소통, 성해방, 여성운동, 환경운동 같은 새로운 사회의식을 확산시켰죠. 노동자들은 그르넬 협약을 통해 임금 인상과 근로조건 개선을 얻었고 학생운동은 이후 교육제도 개혁으로 이어졌습니다. 아울러 드골도 끝내 이듬해 1969년 투표에서 패배하며 길고 길었던 드골의 체제도 종말을 고했습니다. 70년대 들어서는 1, 2차 오일 쇼크를 통해 프랑스 경제의 황금기도 끝이 납니다. 아닌 나라가 뭐 없겠지만 프랑스가 유독 석유 의존도가 강했고 이로 인해 프랑스의 경제가 다시 휘청거립니다. 오일 쇼크를 당한 뒤 프랑스는 새로운 에너지 개발의 필요성을 절감했고 그래서 프랑스가 이악물고 진행시킨 에너지 사업이 원자력이었습니다. 이미 프랑스는 핵개발을 위해 원자력 사업을 진행시키고 있었지만 오일 쇼크를 계기로 더 박차를 가했고 단 10년도 안 되어 전국에 수십 개의 원전이 세워졌습니다. 프랑스는 1980년대 들어 세계 최고 수준의 원자력 발전국으로 도약했으며 오늘날 프랑스는 전체 전력의 약 70% 이상을 원자력으로 생산을 하고 있는데 이는 세계 최고 수준이랍니다. 아울러 역시나 프랑스 주도로 유럽의 경제통합 노력이 더 확장되었습니다. 1986년 단일 유럽 의정서가 체결이 되어 관세, 자본, 노동, 서비스의 자유이동을 목표로 하는 단일 시장이 추진되었고 1992년에는 마스트리히트 조약을 통해 12개국이 유럽 중앙은행을 설립하고 화폐 통화 단위를 단일화하고 공동 외교 및 공동 방위 체계를 구축하기로 합니다. 그리고 그게 이듬해 1994년 유럽연합, 즉 EU로 연결되었죠. 1999년부터는 유로화가 통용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프랑스의 현대사에서 또 골머리를 앓던 게 난민 이슈였습니다. 아프리카 국가들 중 옛 프랑스의 식민지였던 국가들에서 프랑스로 많이 넘어왔는데 1991년 알제리에서 내전이 터지자 수만 명의 알제리인들이 프랑스로 건너왔습니다. 일단 프랑스 정부는 받아줬는데 프랑스 내 이슬람 급진주의가 확산되면서 난민들을 받아들이는 게 안보적으로 위험하다는 위기의식도 퍼지죠. 이때부터 난민 보호와 안보 우려가 충돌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1995년 파리에서 발생한 이슬람 무장조직의 폭탄 테러가 있었습니다. 2000년대 들어서는 아프리카, 중동, 동유럽 난민이 급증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테러 방지에 심혈을 기울이고 망명 절차를 더 엄격화시켰지만 2000년대 세계 곳곳의 이슈들이 터지면서 그 난민들이 대거 프랑스로 들어왔습니다. 프랑스는 인권을 중요시 여기면서도 또 때로는 난민들에게 강경하게 나갔지만 여전히 난민 유입을 완전하게 막을 수는 없었고 또 아무래도 치안의 위협을 받기도 했죠. 2010년대에는 이 시리아 내전과 아프리카 사헬 지역 불안정으로 난민이 폭증하면서 프랑스 사회 내에서도 포용 대 배척의 갈등이 심화됐습니다. 2015년 파리 테러 아마 생생하실 텐데요. 이때 사건 이후엔 반이슬람 정서와 극우 정치의 확산 속에서 난민 정책이 프랑스에서는 예민한 정치적 논쟁거리가 되었습니다. 오늘날 프랑스는 여전히 난민 수용국이자 경계국입니다. 연간 약 10만 명 이상의 망명을 신청하고 있지만 승인율은 25에서 30% 정도에 불과하죠. 요즘 프랑스 경제가 곧 붕괴될 거라는 기사들 심심치 않게 보셨을 것 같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이후로 프랑스는 국가부채와 재정적자가 계속 누적되어 왔습니다. 유로화 사용으로 독자적 통화정책이 불가능해서 경제 충격의 대응력이 약화되었죠. 또한 청년 실업률은 꾸준히 높아서 2020년대 들어 15에서 20% 수준을 기록하는 지역도 있었습니다. 산업 구조가 서비스, 관광, 공공부문 중심으로 재편되면서 생산성 정체 문제도 계속됐고 코로나로 인한 결정타도 회복되지 못했습니다. 특히 프랑스는 원자력 발전 비중이 높지만 노후 원전 정비 지연으로 에너지 비용이 상승했고 소비자 물가도 급등합니다. 정부는 임금 인상, 보조금, 세금 감면 등으로 대응을 했지만 장기적인 구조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죠. 또한 노동시장 경직성과 강력한 노조는 파업과 사회적 갈등을 유발하며 투자 환경을 제한했습니다. 프랑스 경제는 외견상 규모는 크지만 저성장, 높은 실업률, 재정 적자, 산업 경쟁력 저하라는 구조적인 문제를 안고 있답니다. 프랑스의 공공부채가 2025년 3월 기준으로 3.346조 유로에 달한다고 하는데 이는 프랑스 GDP의 약 114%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높은 부채 수준은 국가의 재정 건전성에 대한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는 거죠. 국제통화기금 IMF에서는 프랑스에게 이 지속가능한 재정 전략을 수립하고 복지 지출의 효율성을 개선할 것을 권고하고 있는데 이러다가 프랑스가 결국 IMF 사태를 맞이하는 건 아닌지, 결국은 IMF가 직접적으로 개입을 하지 않을지 구제금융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죠. 당장은 프랑스는 거부 중입니다. 그리고 프랑스 정치계도 완전히 분열되어가지고 뭐 개판인 상황입니다. 총리가 한 달도 안 되어 사임하고 난리도 아니죠. 정치와 경제가 엉망이 되어버린 프랑스, 이젠 어떤 역사로 흘러가게 될까요? 지금까지 프랑스의 역사였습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